안녕하세요. 오늘 실시간에 들었어요. 오늘은 학교에서 애들이 욕한 적하고 학교에서 운 적인데요. 오늘도 포함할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을 한번 해봤어요. 클리어 슬라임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안 만든다고 계속 그러지 말아주세요. 눈팅은 금지입니다. 눈팅하는 분은 저 진짜 실망해요. 자, 일단은 학교에서 운 적부터 시리즈 액계를 한번 해볼게요. 눈팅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명. 안녕! 얼만? 오늘은 학교에서 운 적인데 한번 말해볼게요. 먼저 저번 주 금요일 날 있었던 적인데요. 저번 주 금요일 날 애들이 저희 반에 학교에서 피구를 했거든요. 상품도 없고 그냥 대회도 아니고 그냥 뭐 경기하는 건데 피구를 했어요. 저는 근데 저희 반들은 4학년 4반하고 했어요. 저희 반 4학년 3반이고요. 하여튼 그렇게 했어요. 근데 글쎄 어떤 애가 아웃이 됐거든요. 시작해서. 근데 선생님이 잠깐 멈추라고 앉으라는 거예요. 원래 나가서 앉아야 되잖아요. 근데 걔가 막 안 나오고 그냥 같이 앉아가지고 원래는 무승부인데 저희가 아쉽게 4대3으로 졌어요. 그래서 애들은 폭풍 눈물이 나고 저희 반장 그리고 남부회장, 여부회장은 안 울었어요. 저도 물론 울긴 했어요. 저는 왜 울냐면요. 저희 반에 한 장애인이 있거든요. 걔는 몸이 되게 아파요. 걔가 있었는데 그 애는 저한테 저희 반이 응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응원을 했거든요. 근데 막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억울해서 한 번 울었어요. 근데 걔가 막 막 이쁜 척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랬어요. 아, 그래요? 저희는 금지는 아니에요. 아, 나는 금지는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 때는 걔가 너무 조용히 하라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제가 화내는 것도 아니고, 야, 내가 왜 조용히 해야 돼? 우리 반 응원하는데 쟤냐? 이러면서 그냥 당당하게 말했어요. 근데 걔가 갑자기 울었어요. 왠지 모르지만. 그래서 걔가 눈물이 그치고 나서 억울하다면서 저도 울었거든요. 그때 제 옆에 있는 친구가 갑자기 울었어요. <laughs> 왜냐, 피곤해서 억울하게 졌다 이렇게 하면서 저희는 3명 빼고 울었어요. 남자애들은 한 명 빼고 다 한 명 빼고 다 안 울었는데 저는 울어가지고. 그래서 어떤 애들이 막 아니야 괜찮아 울지 마 실수할 수도 있지.
그리고 저는 그러면서 친구들 힘 얻긴 했지만, 어찌 나는 친구들의 힘을 얻긴 했지만 나 반에서도 계속 울었거든? 그 점심 먹기 전에 웃겨가지고 웃었는데 그때부터 안 울었어. 근데 점심시간이 내가 그 11시 50분이거든. 그때까지 계속 울었단 말이야. 근데 애들 그만 울으라고 나도 같이 울어줄게 울 거면 그랬는데 <laughs> 그거 때문에 힘이 나서 안 울었어. 그리고 두 번째예요. 기다려보세요. 자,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어머. 두 번째는 내가 뭐 하려고 했더라? 일단 해볼게요. 일단 손을 걷어주시고. 자, 깜짝이야. 얘는 대용량 클리어 슬라임인데 제가 일부러 양을 나눴어요. BTS님 초반하지 말아주세요. BTS님 왜 초반 쓰세요? 반모도 아닌데. 어이없어. 하여튼 두 번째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 여러분 죄송해요. 걸렸죠? 자, 다음 거 할게요. 먼저 뭐냐면 일단 수업 시간이었어요. 쿠쿠 TV 쿠리님 안녕하세요. BTS님 초반 쓰지 마세요. 하여튼 그렇고 두 번째 할게요. 두 번째는 제가 오늘 있었던 일인데요. 아, 언니 미안해. 나 언니 누군지 알고 있었어. 언니 미안. 하여튼 그렇고요. 자, 이제 바로 할게요. 두 번째는 오늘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오늘 그 애들이랑 제가 틴트를 바르고 있었거든요. 저희 반은 틴트 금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틴트를 바르고 있었는데 어떤 애가 와가지고, 아니 저희 반에 본명 말하셔야 될게요. 성명 말할게요. 반모야? BTS 언니 말이야. 나 언니 누구 아는데? 언니 나랑 막 문자도 하고 그런 사이잖아. 반모는 받고 있는데요. 지금은 제가 제가 그 억울했던 거 말하고 있으니까. 아, 누구 말하는 건 아니고 그냥 내가 학교에서 억울했던 거 그거 말하고 있어. 저희 반에 성만 말할게요. 문땡땡이랑, 아니 알고 있어. 문땡땡이랑 그 서땡땡이라는 우리 반에 있거든요. 본명 말하지 않을게요. 그런데 걔가, 아니요, 안 죄송해도 돼요. 제가 이거 사연만 말하고 제가 바로 반모 받아드릴게요. 하여튼 그런데요. 걔가요, 제가 핫팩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됐어요.
핫팩 이거요. 여기 있는데요. 저희 동네에 가면 문구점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파는 건데 그거를 제가 애들하고 텐트 갈 동안 몰래 막 던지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짜증나가지고 제가 옆에 제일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걔 다이 말해줘서 말리긴 했는데 걔네들이 막 제가 그랬거든요. 야, 니네가 뭔데 왜 내 앞에 던지는데? 이러면서 울면서 울면서 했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아무 말 없이 야, 던지면 안 되냐? 야, 니 것도 아니면서 왜 던져? 이랬는데 아, 그래요? 그랬는데 걔가 막 뭐라는지 알아요? 제가 울고 있으니까 막 잘해준 거 있죠? 어이없어서. 울고만 있으니까 막 잘해주고 막 또 제가 첫 번째는 그랬고 두 번째 때는 아, 그래요? 네. 저 BTS 누군지 아는데요. 저랑 문자도 자주 받고 하는 언니인데요. 하여튼 그렇고요. 걔가 막 야, 던지면 안 되냐? 그러니까 제가 했어요. 야, 니네가 뭔데 내 핫팩 던져! 이렇게 하면서 두 번째 때 그랬거든요. 하여튼 그렇거든요. 근데 걔가 뭐 하는 줄 아세요? 아, 미안하다 됐냐? 이러면서 그랬거든요. 냉. 하여튼 그런데 걔가 막 와가지고 우니까 막 애들 잘해주고 막 제가 막 사과 여부회장이 사과 왜? 사과 받아줄 때까지 사과 받아줄 때까지 사과 받아줄 때까지 계속 사과하라고 막 그랬거든요. 그리고 다음 친구가 욕한 적이에요. 바로 피구 시간이었어요. 네네. 네, 하여튼 그렇고요. 자, 다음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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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건 제가 만든 거. 네. 알겠다고요. 하여튼 그런데요, 있잖아요. 자, 먼저 말할게요. 피구 시간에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저희 반이 4학년 3반, 그리고 4학년 4반에 에이스 제일 많아요. 그래서 걔네하고 피구를 떴는데 웃지 마. 아깝게도 저희가 4대3으로 진 거예요. 원래는 3대3 무승부여야 되는데 근데 막 그런 거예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애들이 막 네, 좁새끼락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애들이 막 완전 짜증나서 걔네한테 달려가가지고 말했거든요. 네네. 그랬는데 걔네가 막 뭐라는 줄 알아요? 야, 우리도 억울하게 졌거든? 니네만 억울한 줄 아냐? 그러면서 우는 거예요. 저희가 더, 네. 저희가 더 막 억울한데 막 지네들이 막 뭐 억울하다고 막 맨날 극하는 거예요. 아, 어이가 없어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그랬는데 실수로 그런 거 있는 거 알거든요. 근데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가지고 얼마나 억울한 줄 아세요? 아, 님들이었어도 억울했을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원래 실시간 안 켜려고 했고 그냥 유튜브만 켜려고 했는데 실시간에 켜면 사람들이 막 걱정도 해주시고 잘하는데 유튜브만 켜면 살짝 좋아요도 안 누르고 구독자도 안 누르고 그래서 실시간에 켠 거예요. 속상한 마음은 이해되지만 그래도 네, 감사해요. 와! 와! 자, 다음은 제가 반은 아닌데 학교 밖에서 욕했던 적이에요. 그것도 오늘이고요. 와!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아니요? 제가 포장초를 왜 다녀요? 네. 근데 같은 조 아닌 거는 같은 그 무슨 촌냐고 물어보는 거는 BTS 언니한테도 물어봐도 되는데 굳이 저한테 물어볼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겁니다. 자, 다음. 아니 언니 뭐 하는 거야? 초등학교 말하면 안 돼. 아, 미쳤나봐. 아, 초등학교 말하면 안 돼. 뭐 하는 거야? 그 당장 삭제해. 반모사인데 뭐 그래? 아니, 잠깐만 차단할 거야? 아, 뭐 하는 건데? 차단 안 돼. 차단, 차단. 삭제. 됐어. 아까 저거만 삭제했어.
안 돼. 눈팅 안 돼. 내가 처음에 눈팅 금지라고 했잖아. 이것도 삭제. 됐어. 눈팅 안 되고, 눈팅하는 사람 저격. 친구는 더블. 눈팅도 삭제. 자, 다음 할게요. 먼저 뭐냐면요. 아니, 눈팅해, 눈팅해. 그래도 그 초등학교 말하는 거는 너무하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어딘지 위치도 알 거고. 아, 망했어. 아, 위치하면 나 망한단 말이야. 개인정보. 아, 씨. 자, 제가 학교 밖에서 욕한 적인데요. 아니, 학교 밖은 욕해도 되잖아요. 근데 제가 아, 씨발이라고 한 거예요. 제가 그 밖에서 아, 씨발 하고 막 어떤 애한테 그랬거든요. 그게 아니, 어떤 애는 아니고 제가 그 토맛을 먹었어요. 그래서 그게 그 뭐랄까 완전 어씨 뭐랄까 그 뭐랄까 그 토맛이 완전 드럽게 맛없잖아요. 그래서 아, 씨발 이랬는데 걔가 막 와가지고 또 쌤한테 말할게. 그러니까 제가 이랬거든. 야, 학교 밖에서는 욕해도 되건 닌 욕 안 하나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그래 나 욕하는데 어쩔래 어쩔래 이렇게 하면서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걔가 뭐라는 줄 아세요? 야, 그래 나 욕 안 한다 어떨래? 이렇게 하면서 막 완전 약 올리듯이 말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지는 욕 안 하나? 이렇게 하면서 걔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래요? 자, 제가 사연 다 말했고요. 사연 아니지만은 하여튼 말했고요. 재밌었어요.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눈팅하는 사람 별로 없고. 아, 그렇군요. 애들은 다 그런 거예요. 자, 하여튼 잘했고요. 나 있잖아요. 저 그때 억울했어요. 아니, 밖에서는 욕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막 자기들이 뭐라고, 아우. BTS 언니, 내가 그 잘못, 뭐랄까, 그 언니 기분 안 좋게 해서 미안하지만 눈팅은 금지로 할게. 내가 첫 번째로 말했거든. 눈팅하지 말라고. 눈팅하면 소통 못한다고. 언니랑 나랑 사이 안 좋아지는 거 좋아? 그러면 눈팅해. 안 좋으면 눈팅을 하지 마. 네? 왜요? 쿠쿠쿠리님?
자, 이제 클리어 슬라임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만들 거야. 비켜. 자, 먼저 물풀을 많이 넣어줄게요. 물풀. 근데 이걸 오늘 안에 찍을 수 있을까? 걱정이다. 이거 되게 힘든데. 아니, 언니가 내 학교 말했잖아. 학교 말하면 안 돼. 근데 병원을 그렇게 오래 가? 병원 언제까지 갔는데? 언니. 딱 봐도 몰라? 어, 걔 힘들어. 아니, 그냥 같이 놀고 싶어져지 뭐겠어. 어, 잠깐만. 제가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뭐 밥 먹이 심심했어요. 제가 옛날에도 이걸 뺀 적이 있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남친이 있거든요. 걔한테 욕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빡쳐가지고. 아, 근데 지도 막 저한테 욕 다 해놓고 막 제 뜻 다 떠넘기고 있죠? 아, 그리고 애들한테 편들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걔는. 좀만 더 넣을게요. 됐다, 됐다. 그만, 그만, 그만. 아, 여러분, 여러분. 저 한 개 더 생각났는데 방금 생각났거든요. 뭐냐면요. 제 남친하고 이땡땡이라고 저희 반에 있거든요. 본명 말하지 않을게요. 걔랑 같이 뭐 하는 줄 아세요? 제가 울고 있는데 웃고 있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 그래서 제가 짜증이 완전 났죠. 그래서 야, 니 왜 웃냐? 이렇게 하면서 막 말했는데, 야, 웃으면 안 돼? 사람이 안 웃는 사람이 있냐? 이렇게 하면서 막 그러더라고요. 당당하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헤어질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제가 클리어 슬라임 만드는 이유가 있거든. 어, 이거 물풀이네. 어, 됐다.
오씨, 깜짝이야. 다리를, 오씨, 잠깐만요. 여보세요? 응. 이게 뭉치는 건지 난 잘 모르겠네. 그 언니 그 병원. 아씨, 망했다. 여러분, 태권도 참 지나갔는데 지금은 나갈 수가 없는데 이 상태로 어떻게 나가요? 씨, 망했다. 괜찮아요. 어차피 태권도 잘 될 거니까. 망했다. 이거 안 뭉친다. 잠시만요. 어떡하냐? 이 상태로 어떻게 해? 빨리 얘 뭉쳐야 되는데. 그래 나가든 말든 하는데. 아, 겨우 했어. 근데 희한한 거는 빗을 조금 한두 개인가? 와! 비켜! 일단 뭉칠게요. 아씨, 바빠. 그 앞에 사진을 보시면 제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얼공을 잘 안 하거든요. 이응. 본계 BTS. 아, 부계정으로 하면 안 돼? 왜 굳이 본계로 해야 돼? 아, 망했어. 이 상태로 어떻게 태권도로 가냐? 아니야, 잘 가면 돼. 그럼 일단 저 손 씻고 올게요. 손을 씻어야 돼. 루시, 너 안 갔어? 아, 몰라. 여러분, 이만 끌게요.